이 자리가 마련된 것으로 압니다. 이런 분들이 많이 오시는 좋은 프로그램으로 알고 있습니다. 바라만 보고 좋아하지 말고 다 함께 지킵시다, 우리 바다.
육이오 때는 삼십오만의 포로를 따뜻하게 안아줬던 데가 거제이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팔십 년도부터 실질적 도서종합개발계획부터 해서 전국 부처별 섬지역 자식들을 키워, 키워온 생활 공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부처별 협업의 부정성을 반영한 사업 추진이
시장 수요가 있는 섬들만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세계적으로 한강의 기적이라고 부를 정도로
진흥청에서 치유농업하고 농림부에서 사회적 농업하거든요.
지속 가능성 평가를 더 굉장히 높습니다. 이 섬이나 어촌에 대한
국토 외곽 지역의 골든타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한국해양수산개발원의 이성호입니다.
오늘 이번 주에 빅데이터 기반으로 어떻게 내가 지금 살고 있는지를 두 개가 링크를 시키는 그런 리서치가 제대로 좀 됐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에서 말씀드립니다.
또 이 세미나를 계기로 해서 이 섬에 대한 중요성을 꼭 학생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섬을 마을과 숲과 바다 이렇게.
아, 근데 요새 뭐 최근 연안을 찾는 소비자의 트렌드는 이제 좀 변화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로컬을 경험하는 그런 주체적인 소비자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섬 주민들의 안정화에 대한 연구가 조금 더 한 발짝 더 들어왔으면 좋겠다.
이제는 좀 구체적인 연구안을 만들고, 그리고 저희도 마찬가지로 그런 연구를 기반으로 이제 정말 정책으로 실현해야 될 시기라고 보거든요.
이렇게 칠천도에서 나고자 하는 청년들하고 외지에서 들어오는 청년들하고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좀 일 앞으로 잘하도록 관심을 좀 가지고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꼭 필요한 사업은 다 예비 계획에 들어간 이 사업들은 저는 좀 다 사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정책의 실기는 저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산이 있으니 빨리 집행을 해야 되니 그걸 그 순간에 시멘트나 다른 걸로 처벌하다가 결국은 백 년, 이백 년의 후회를 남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조금은 템포가 느리더라도 같이 고민하면서 정책 나가는 게 더 낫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어, 제 마무리말로 마치면서 오늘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